안녕하세요, 골프머신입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제로 퍼터를 완성했습니다. 많은 문의를 해주셨는데 제가 공부 좀 하면서 설계하고 디자인하느라 좀 delay가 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이 기다린 만큼 좋은 퍼터로 보답해 드리려고 노력했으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로 퍼터를 구입하시기 전에 제로 퍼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간략하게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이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기계 앞에 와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짜서 이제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계가 알아서 이제 가공을 해줍니다. 자, 이게 설명하면은 이렇게 큰 알루미늄 소재가 여기 보시죠? 이 기계를 통해 이게 하나씩 하나씩 이게 다 이게 깎습니다. 이렇게 다 깎고, 이게 1차로 깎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어요. 이게 깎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뒷면. 여기 보면은 요 뒷면이에요. 여기 이제 뒷면, 이 부분은 이제 깎아요. 그래서 깎고 깎고 또 여기 또 세워서 또 깎아요. 세워서 깎고. 이런 과정을 통해 다섯 번의 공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의 공정을 통해서 나온 게 딱 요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이제 가공을 하면 이제 후처리, 샌딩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네, 지금 샌딩 치기 전입니다. 이렇게 해서 샌딩 가루를 이제 해서 표면 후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 후처리가 끝납니다. 이러고 이제 도금을 맡기면 됩니다. 자, 이제 도금이 왔습니다. 이 도금이 왔으니 이제 조립을 하고 페인트를 넣겠습니다. 보시죠. 자, 이제 부품을 이렇게 조달했습니다. 우선 무게추를 낄 예정입니다. 볼트를 조여줍니다.
다음 무게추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스터, 여기 뒤에 부스터를 이제 장착해 줄 겁니다. 부스터도 똑같이 록타이트를 발라줍니다. 얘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게 부스터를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예, 이제 다음 단계는 페인트 칠을 합니다. 라인선 페인트 칠을 할 예정입니다. 페인트 칠을 합니다. 가장 어려운 작업이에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놓습니다. 출고 예정이 이제 임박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페인트가 굳어지기 기다리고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레이저 기계 앞에 와 있습니다. 이제 레이저 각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커스텀으로 본인의 이름을 각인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그 각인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샤프트랑 헤드랑 이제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드로 붙일 겁니다. 하고 네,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본드가 샌 거를 좀 닦아줍니다. 깔끔하게 닦아준 후 패키지를 마칩니다.
오케이, 이쪽으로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 지금 lie각이 70도입니다. lie각 70도, 그다음에 이제 아래 밑면 밀착, 밑면도 이렇게 밀착이 더 잘 되게 됐고, 여기 위에 이제 가리키는 면도 이제 똑바로 이렇게 해서 굳힙니다. 예, 이 상태를 굳힌 후 다음 단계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다 본드가 다 굳었습니다. 그러고 이제 기장 커팅을 하고 그립을 끼우겠습니다. 네, 커팅을 하고 날카로운 부분 좀 제거 좀 하고 이제 그립을 끼우겠습니다. 저희는 정품만 취급합니다. 이제 그립을 끼겠습니다. 이게 잘 끼운 후 수평이 잘 맞는지 한번 보고, 한 번에 잘 꼈습니다. 그다음에 삐져나온 거는 이제 싹 깔끔하게 제거를 합니다. 잘 이렇게 빼주면 네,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습니다. 자, 제로토크 퍼터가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제로토크가 무엇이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퍼터 헤드의 무게 중심에 샤프트가 꽂혀져 있는 퍼터를 제로 퍼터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로 퍼터가 장점이 뭐냐 하면은 이 무게중심 중앙에 샤프트가 꽂혀 있어서 이렇게 회전하는 이 토크가 0이어서 제로 토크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회전하는 힘이 없다라는 결론은 그냥 일자로 빼고 일자로 치기 편하다, 이 말로 나온 퍼터입니다. 이해 가셨나요? 제로토크 퍼터가 어떻게 하는지 간이 테스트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팔을 올려서 이렇게 한번 굴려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청 잘 구른다 하면 이 퍼터가 제로토크 퍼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다른 퍼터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샤프트가 중앙에 꽂혀 있는 이게 똑같이 센터 넥 퍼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센터 넥 퍼터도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얘는 제로토크 퍼터가 아닙니다.
이게 안 돌아가죠.
음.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제로토크 퍼터 확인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요런 장비가 필요합니다. 이 장비로 껴서 얘가 이게 흔들어 보면은 얘가 이제 엄청 막 뒤뚱뒤뚱 한다. 그러면 걔는 제로토크가 아니고, 균일하게 왔다 갔다 한다. 그럼 그 퍼터는 제로토크 퍼터입니다. 자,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껴서 그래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제로토크 퍼터는 그냥 아무 방향에 있어도 이게 멈춰 있습니다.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 어차피 무게 중심이 이제 중앙에 있으니까 그냥 다 이렇습니다. 자, 그러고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흔들어도 이제 똑바로 변함이 없습니다. 약간 미세한 떨림은 있는데, 미세한 떨림은 요 샤프트가 이게 흔들리면서 나는 떨림이라 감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위씨 배틀크루저 제로토크 퍼터 제작 과정이었습니다. 출시 기념으로 9월 한 달간 20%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물론 이 제로토크도 진행하고 다른 퍼터도 동일하게 20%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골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골프 생활 되세요.